음, 부드럽고 좋네. 꼭 똑같이 생겨서. 손이 생겨서 행복하네. <laughs> 음, 동네 사람들과 경로당에서 화투도 치고 하는데 자랑도 하고 해봐야지. <laughs>
어머니가 대외 활동을 많이 하시진 않지만 그래도 매일 경로당에 나가서 화투를 치시는데 <laughs> 그 화투를 치시면서 항상 손가락을 신경 쓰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화투 치실 때 진짜 아무 거리낌 없이 그냥 화투에만 오로지 <laughs> 집중해서 <laughs> 재밌게 노셨으면 좋겠습니다.
망설이지 말고 이렇게 좋은 기술이 있은 게 와서 계속 하면 좋겠지. 제가 권하고 싶네요.
네, 제가 굉장히 꼼꼼한 편이라서 서치 많이 해보고 여기저기 다 블로그나 뭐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다 알아보고 네, 찾게 된 거예요. 우선은 제가 서치해보면서 가장 첫 번째는 자연스러움이었거든요. 금액은 중요하지 않고 이왕 할 거면 뭐 돈 상관없이 가장 자연스러운 걸 찾자. 그래서 가장 자연스러운 걸 찾아봤는데 결국 여기를 찾게 된 거죠. 그래서 저는 <laughs> 그냥 행복했습니다. 네, 너무 행복했고 그냥 들어오자마자 딱 끼시는데 그냥 웃음이 <laughs> 나오더라고요. 그냥 진짜 손가락 같아가지고 아, 너무 기분 좋았어요. 본인에게 이런 결핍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어, 불편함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 것들은 사실 당사자 아니면 모르는 거고, 그리고 그것을 어, 떨쳐낼 수 있다면 그건 돈보다 더 귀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그런 값진 것을 얻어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꼭 그런 기쁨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